이게 무슨 숙소야? 이게 뭐야? 우리 여기서 잘 거야? 저희 예전에 유튜브 하기 전에 보령에 가봤었는데 아주 이상한 모텔에서 잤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추억을 기억하기 위해 똑같은 데이트 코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늘 보령에 와서 같이 재밌게 놀 거예요. 휴게소에 왔습니다. 겁나게 배고파. 간단하게 간식 먹자. 공주 밤빵.
공주 밤빵.
공주 밤빵 먹을까? 닭강정 먹을까? 나 호떡 먹고 싶어. 나 꽈배기 먹고 싶어. 난 통감자 먹고 싶어. 가래떡 먹고 싶어. 오징어 먹고 싶어. 뭐 먹을까? 엿 먹고 싶어. 엿 먹을래? 호박엿 먹어. 한국 휴게소에서 물이 있잖아. 공짜로. 벨기에도 그런 거 없어. 돈 내야 돼. 나 물 엄청 많이 마시는 편이니까 이런 문화 너무너무 좋아. 종이컵도 없어. 친환경이야.
뭐지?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먹방. 여기 멈춰자. 여기 여보, 여기, 여기, 여기! 바다에 왔습니다. 보령에 왔습니다.
와, 이거 다 굴이야?
여보,
네. 응.
벨기에는 굴이 되게 비싸잖아.
비싼 편이지, 벨기에? 우리도 바다가 있지만 그래도 굴이 좀 비싼 편이지. 응.
여기는 굴을 배 터질 때까지 먹을 수가 있어.
어. 진짜? 와, 가자, 가자. 배고파.
가자. 굴 가게가, 굴 식당이 엄청 많잖아.
응.
여기서도 맛집이 있어.
진짜?
자, 많은 가게 중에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여기가 맛집이에요.
여기로 갈게요. <laughs> 어려운 선택이었지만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엘라이 지금 쫄았어요.
장갑 끼시고 이거를 이렇게 엉덩이가 부분이 이렇게 뒤로 가게, 이게 수분이 빠지지 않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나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벨기에에서는 비싸서 잘 못 먹으니까 많이 먹어.
응. 네.
자, 굴찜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봐요, 이거. 가리비랑 굴이랑 이렇게 같이 나오네요, 여기. 우와, 양이 엄청 많아요. 이야.
전도 나왔어. 찍고. 맛있어.
여보, 굴찜이 맛있어?
응.
굴구이가 맛있어?
구이.
구이가 더 맛있어?
난 구이 더 맛있어. 내가 구이 더 좋아하나 봐. 맛있어.
언니, 내일 몇 시에 나올 거야?
맛있다. 이미 거품이 나왔네.
진우요, 네. 네? 아, 네.
네. 네. 이렇게 까고 이걸 포크로 찔러.
저는 이렇게 살짝 태운 게 더 맛있어요. 맛있겠죠?
맛있겠다.
굴밥이 나왔습니다.
어머머머머. 아! 은행, 은행, 은행.
은행 사망.
사려졌다.
뭘 먹는 거야?
단호박.
<laughs>
맛있다.
맛있어?
지금까지 여기서 먹은 음식이랑 너무나 다른 맛이야.
다른 거니까.
아니, 당연하지만 굴굴굴굴굴굴굴굴굴 굴굴굴굴 굴굴굴 단호박. <laughs>
아, 맛있겠다. 굴 봐봐.
우와.
봐봐. 굴은 진짜 원 없이 먹고 가는 것 같아.
됐잖아.
달래간장.
달래간장. 비비고 비비고.
비벼 비벼.
비비mbap with and black. Yes, and black.
그게 뭐야?
비빔밥 with and black. 이렇게 비빔밥 노래 만들었어요. 몰랐지?
알고 싶지 않아.
몰라, 알고 싶진 않아. 나쁜 놈. Yes, 비빔밥. 비빔밥 with and black. Yes, and black.
비빔밥이나 비벼, 여보.
맛있어. 마지막으로 누룽지 먹으니까 속이 막 시원해지는 거야. 녹여내려가. 녹여내려가. Sweet just like a mango. 시원하다. 배불러. 배 엄청 불러. 아, 숙소로. 그때 갔던 모텔이네.
<laughs>
<laughs> 가보자.
여기 일부러 온 겁니다.
네.
네. 추억이 있어서 이 모텔에 다시 왔습니다. 절대 돈이 없어서 <laughs> 온 거 아닙니다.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일단 가자.
가자.
207.
옛날에 그 방 아니야?
똑같은 방 아니야? 나 여기 얼마나 작은지 까먹었었어.
이거는 화장실 먼저 봐야 돼.
<laughs> 이번에는 따뜻한 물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숙소의 방을 소개합니다. 방입니다.
따라라라따.
<laughs>
따라라라라라. 밖에 소리도 다 들려.
그러네. 그럼 옆 방의 소리도 다 들리겠네. 진짜 아무도 없이 그냥 벽, 벽, 벽. 아이고, 잘했어. 바닥이 따뜻하네.
먼지 있어. 우리 맨 처음에 여기 왜 왔는지 설명했어? 저녁에 다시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늦게 도착했고 밥을 늦게 먹었고 좀 늦게 끝났었잖아. 그래서 아, 집까지 가면 또 2시간 걸리니까 그냥 여기서 잘까 했는데
이제 근처의 숙소에서 자자 하면서 찾아봤는데 숙소가 다 없는 거예요. 이제 밤은 늦어지는데 잘 곳은 없고 차에서 잘까? <laughs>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여기를 찾은 거죠.
그 다른 숙소도 다 전화하고 다 방이 없습니다. 방이 없습니다. 방 없습니다.
이 모텔로 와서
응.
잤는데 화장실에 따뜻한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1차 충격이었고, 지금 이 방에서 나고 있는 이 담배 냄새.
아, 오래된 방의 냄새 있잖아. 그런 냄새야, 진짜. 살짝 후회하고 있어, 지금.
네.
그냥 예쁜 숙소에 가는 거 낫지 않았을까?
아무튼 오늘 재밌었고 굴도 맛있게 먹었어요.
자, 맛있게 먹었고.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 자고 내일 봐요.